AUTO DYNAMIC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까지 소개한 어떤 차량보다도 특별하고 혁신적인 모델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모터홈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나 알브이가 아니라 미래를 상징하는 하나의 거주 공간이며 이동형 스마트 하우스이자 럭셔리 전기차의 완성체입니다. 처음 이 차량을 보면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독특하고 미래적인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고광택 블랙 컬러의 차체는 햇빛이나 쇼룸 조명 아래에서 마치 액체처럼 반짝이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곡선 라인과 부드럽게 이어지는 루프, 전면과 후면을 감싸는 엘이디 라이트 바는 이 차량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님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휠 디자인 역시 기존의 차량과는 차원이 다르며 광택이 나는 메탈릭 재질과 하이테크한 휠 아치가 어우러져 매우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은 순수전기 구동 시스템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듀얼 모터를 통해 네 바퀴 모두의 구동력을 전달하며 최대 팔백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할 수 있는 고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내장되어 있어 정차 중에도 전력을 충전할 수 있고 측면에는 확장형 태양 패널이 날개처럼 펼쳐져 자체 전력 자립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이 차량은 조용하고 친환경적이며 장거리 여행에도 최적화된 미래형 플랫폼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먼저 운전석, 즉 대시보드 공간은 일반적인 차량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곡선형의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운전석 전체를 감싸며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음성 인식 기능, 제스처로 작동되는 touchless 컨트롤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 차량은 레벨 사 자율주행 기술을 탑재하여 고속도로와 일부 허가된 도로에서는 운전자가 개입하지 않아도 스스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이동 중에도 편안하게 앉아서 영화를 보거나 커피 한 잔을 즐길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으로 들어가면 마치 고급 호텔의 라운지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프리미엄 가죽 소재의 리클라이너 소파가 양쪽에 배치되어 있으며 벽에는 접이식 오엘이디 티비가 숨겨져 있다가 필요할 때 펼쳐집니다. 실내 조명은 사용자 감정에 따라 색이 바뀌는 무드 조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마트 글래스 창문은 원터치로 자동 차단되거나 투명하게 전환됩니다. 스마트 홈 기능을 통해 조명, 온도, 음악까지 모두 제어할 수 있는 통합 에이아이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진정한 미래 생활이 가능합니다. 주방 공간은 작지만 기능적으로 매우 완성도 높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인덕션 쿡탑, 자동 수위 조절 싱크대, 내장형 냉장고와 전자레인지까지 모두 음성 인식과 터치 디스플레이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상부 캐비닛은 소프트 클로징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수납 공간이 매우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캠핑 중에도 쾌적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정수 및 재활용 가능한 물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오프그리드 상황에서도 불편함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단순히 잠을 자는 공간이 아니라 진정한 힐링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적용된 퀸 사이즈 침대와 함께 상단에는 스마트 글래스 스카이라이트가 있어 밤하늘의 별을 감상할 수 있으며 버튼 하나로 완전한 암막 전환도 가능합니다. 침대 양 옆에는 미니멀한 수납 테이블과 무선 충전 포트가 내장되어 있으며 전용 디스플레이를 통해 음악 감상이나 정보 확인도 가능합니다. 식사 공간은 주방과 거실 사이에 배치되어 있으며 폴딩식 유리 식탁과 프리미엄 가죽 체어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식탁 자체에 컵 온도 조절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커피는 따뜻하게, 음료는 시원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증강현실 디스플레이를 통해 영양 정보나 레시피도 확인할 수 있어 건강한 식사를 도와줍니다. 세면실과 욕실도 절대 간과할 수 없습니다. 세면 공간에는 자동 센서형 세면대와 touchless 수전이 적용되어 있으며 엘이디 백라이트 거울은 김서림 방지 기능과 함께 건강 정보를 제공하는 스마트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최신형 스마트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으며 자동 세척, 온열 기능, 비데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급 호텔 수준의 위생 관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별도로 유리문으로 분리되어 있으며 천장형 레인 샤워기와 함께 아로마 기능, 자동 온도 조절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바닥재와 미니멀한 수납 선반까지 적용되어 있어 실내에서 휴식과 청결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이 모든 것이 안전하게 운영되기 위해 토요타는 첨단 안전 시스템도 아낌없이 탑재했습니다. 다중 리더, 레이더, 카메라 시스템이 차량을 삼백육십 도로 감지하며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졸음 감지, 사각지대 경고 기능은 물론 주행 중 노면 인식도 실시간으로 수행됩니다. 차체는 고강도 구조로 제작되었으며 실내에는 스마트 에어백 시스템과 함께 다양한 충돌 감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선 라이프스타일의 혁명입니다. 디지털 노마드, 프리미엄 여행자, 혹은 미래형 삶을 추구하는 누구든지 이 차량에서 새로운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모듈형 구조 덕분에 사용자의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실내 구성을 바꿀 수 있으며 업무용 데스크 공간, 음악 스튜디오, 혹은 게임룸처럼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토요타는 아직 공식적인 가격을 발표하지 않았지만 초기 예상 가격은 약 십팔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이 제공하는 기술력과 자율성, 럭셔리한 구성과 에너지 자립 시스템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uto Dynamic에서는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이 단순한 신차 발표가 아니라 여행과 주거의 경계를 허무는 진정한 미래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도로 위에서의 삶이 더 이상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더 편리하고 스마트해질 수 있다는 것을 이 한 대의 차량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모터홈에서 살아보고 싶으신가요? 자율주행 중 침대에 누워 별을 바라보며 이동하는 미래, 상상이 되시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미래 자동차의 모든 것을 오토 다이나믹에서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다이나믹이었습니다. 미래는 이미 도로 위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